자, 삼백십구 번입니다. 등비급수의 합은, 자, 이것도 일부터 넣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일 제곱 코사인, 자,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돼요. 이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 제곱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삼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세제곱 코사인, 자, 삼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삼분의 사 파이잖아. 코사인 삼분의 사 파이는 자, 이렇게 가서 삼분의 파이랑 같습니다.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인데 이게 삼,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따라서 요거랑 요거랑 곱한 십분의 일이 되고요. 자, 요거는 이십오분의 일입니다. 그죠? 자, 이 파이는 없애버리고 그럼 얘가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이죠. 그럼 뭐 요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십분의 일은 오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이십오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얘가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분의 일인데, 자, 이게 또 얘랑 같아요. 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오의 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형태입니다. 그럼 첫 항이 십분의 일이고 공비는 오분의 일이 되죠. 따라서 등비급수의 합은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분의 첫 항 십분의 일, 분모가 오분의 사, 분자가 십분의 일, 약분해서 이, 팔분의 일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